어제 둔촌주공 청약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네. 봤어요.
네. 좀 기대에 못 미친다는 의견이 많은데 또 렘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근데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눴잖아요.
네.
청약 경쟁률이 조금 낮을 것 같다고, 높진 않을 것 같다고.
음,
왜냐하면 이게 일반 분양 세대 수가 거의 뭐 4,000세대 가까이 되고 최소 한 10대 1 이상 나와야 그래도 뭐 경쟁률 좀 나왔네 그럴 텐데, 그러려면 청약 통장 4만 개가 들어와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안전마진이 확실해야 되는데 그냥 겉으로 보이는 금액은 뭐 4억이라고 비춰질 수도 있지만 실제 이제 하락하는 기조 감안하고 10%만 하락해도 2억 없어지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또 일반 분양 가격 대비 최소 20% 이상 안전마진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84 타입 기준으로 13억이니까 20%면 2억 6천 확보돼야 되거든요. 부대비까지 감안하다 보면 이게 안전마진이 2억이 아니라 뭐 1억 밑으로 떨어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걸 청약했을 때 돈을 벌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그 청약 넣는 사람들이 고민도 많이 하고 경쟁률이 낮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죠.
음,
근데 실제 이제 지금 경쟁률이 나왔잖아요.
음, 네.
뭐 다행히 뭐 미분양은 아니에요. 조금 뭐 특별 공급, 일반 공급 있었는데 특별 공급은 약간 미달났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타입이 여러 개가 있었잖아요.
음, 네.
13평, 뭐 18평, 뭐 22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람들이 인기가 있는 평형은 다 금액 자체가 9억 초과니까 특별 공급이 대상이 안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다자녀, 그 다음에 뭐 신혼부부 특공, 기타 등등 이런 분들이 다 두 명이 아니라 그 이상을 생각하고 이거를 이제 청약을 받는 건데 집이 너무 작은 것만 이제 특별 공급되니까 좀 미달이 난 게 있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공급을 보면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이제 84 타입 A 평형 같은 경우에 뭐 9.42대 1 정도 나왔어요. 근데 나머지 평형들 보면 뭐 6대 1, 뭐 2.5대 1, 2.4대 1, 거의 2대 1, 3대 1, 뭐 4대 1, 그 사이에서 움직였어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이제 경쟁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 전체 뭐 평균 경쟁률은 3.69대 1 정도 나왔더라고요. 매우 조금 낮게 나온 거죠. 그리고 경쟁률이 낮을 수밖에 없었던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심리적 위축이라고 봐요. 지금 현재 시대의 부동산이 하락 기조, 이 분위기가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고, 두 번째는 이제 아무리 계산기를 돌려봐도 안전마진이 크지가 않더라. 그 다음에 대출이 안 되는 것도 한몫했다.
음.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아, 렘군님, 그래서 이제 요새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또 미계약자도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또 무순위 청약 또 이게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 결론부터 조금 말씀드리면 지금 경쟁률이 10대 1 한참 못 미치잖아요. 기본적으로 10대 1 정도 가도 무순위 청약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아요. 왜냐하면 기존 당첨자가 미계약을 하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 있죠. 뭐 선당 후공? 이렇게 아 이거 둔촌주공 청약 할까요 말까요?
맞아요.
뭐 이런 카페 글 올라오면 댓글이 꼭 달리거든요.
네.
일단 당첨되면 그때 이야기하세요. 뭐 이런 얘기 하긴 하는데 분명히 넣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넣었을 때는 아 제발 일단 당첨됐으면 좋겠다 그 생각으로 넣어요.
음,
근데 막상 딱 당첨이 됐잖아요. 그리고 경쟁률을 바로 확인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낮은 경쟁률이다, 뭐 2대1, 3대1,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거 내가 호구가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덜컥 겁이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계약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꽤 많죠. 그래서 사실은 선당 후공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고민을 <laughs> 잘해서 넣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계약을 안 하는 세대수가 엄청 많은 게 최근에 이제 올해 했던 아파트들, 분양했던 아파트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때 강북구 쪽에 했던 뭐 칸타빌 아파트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북서울 자이, 뭐 하나포레나, 미아동에 했던 거. 그런 것들 대부분 다 뭐 경쟁률이 높았던 거는 자이는 뭐 34대 1이었고 좀 낮았던 칸타빌 수유 같은 경우는 6대 1이었어요. 근데 그 아파트들도 지금 전부 무순위 청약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경쟁률이 10대 1 미만이다. 그러면 무조건 무순위 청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실제 지방에서도 10대 1 넘은 경우에도 잔여세대 분양하는 경우가 자주 있어요.
음.
그래서 이번 지금 둔촌주공 같은 경우에도 무순위 청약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연구님, 그럼 이 둔촌주공 청약 결과가 앞으로 청약 시장이 뭐 향방을 결정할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이번 결과로 앞으로의 좀 방향이 보이시나요?
네, 이번 청약 결과가 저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올 한 해 서울의 분양 건수 자체가 되게 적었거든요. 반면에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아예 분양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미분양 자체가 발생을 안 한 것이지 분위기가 좋아서 미분양이 안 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 둔촌주공을 시작으로 얼마나 많은 뉴스가 나오겠어요. 야, 서울에 이 정도 상품성에, 이 정도 입지에, 이 정도 대단지가 경쟁률 3대1 계속 확산될 거고, 또 퍼나를 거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앞으로 이제 분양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겁이 나기 시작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로 인해서 분양을 좀 연기, 좀 더 좋은 흐름이 올 때까지 무한 연기하는 곳들도 생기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분양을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제 어지간히 저렴한 가격 아니면 아예 그냥 덤비지를 않겠다, 그런 생각 들고요.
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분양권의 시장은 빙하기로 접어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서울의 결과가 저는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렘군님, 그럼 또 추가로 또 수요 심리 파악을 위해서 지켜봐야 될 대표 청약단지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몇 개 있죠. 예를 들어서 지금 하루 늦게도 분양했던 단지가 있어요.
네.
장위 뉴타운에 있는 그 6호선 역세권하고 가까운 그 자이 아파트 있거든요. 뭐 자이 레디언트인가 그런데 이게 특별공급 경쟁률이 뭐 5.25 대 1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둔촌주공보다는 조금 더 경쟁률이 높아요.
음.
근데 해당 단지는 이제 중도금 대출이 되고요. 모든 평형에 대해서. 그리고 중도금 대출 뭐 이자 후불제긴 하지만 어쨌든 매달 내는 건 아니고 분양가 10%만 있으면 또 가져갈 수 있고 뭐 그런 장점들이 조금 있긴 한데 아직 이제 완벽한 일반 공급에 대한 경쟁률은 지금 오늘 촬영 일자 기준으로 이제 오늘 이제 좀 지나야 나오거든요.
네.
내일 이제 가봐야 이제 되는 건데 요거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12월 19일 날 특별 공급을 할 또 강동구의 신동아 1차, 2차 재건축하는 아파트 있어요.
음.
강동 헤리티지 자이, 요것도 자이네요.
어.
둘 다 자이예요.
네.
자, 이랬을 때 이거 어떻게 될 거냐. 근데 이것도 입지가 지금은 5호선에서 조금 멀어요. 걸어서 한 15분 정도 가야 되는데 그 바로 밑에도 9호선이 연장될 계획이 있어요.
아.
거기는 초역세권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입지 괜찮고 세대수 괜찮고 뭐 브랜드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음.
그랬을 때 이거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지켜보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아, 근데 어떻게 될까요?
그건 이제 분양 가격이 확정이 안 나서 이 분양 가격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분양 가격이 정말로 최소 일반적인 시세 대비 20%가 아니라 한 30% 정도 차이가 나면 사람들은 그래도 좀 더 움직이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이게 만약에 20%보다 낮다, 작다고 하면 역시나 되게 낮은 경쟁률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렘군님, 요번에 청약 결과를 보면 그래도 딱 한마디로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한마디로 요약하면 자, 서울의 분양 이제는 어려워졌다. 그리고 지금은 저조한 분양 결과지만 10년 뒤에 오늘의 일을 어떻게 판단할지 그건 또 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렘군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